잊혀지지 않습니다. 3년 전 대뜸 마음에 든다고 말하던 한 남자와의 첫 만남이 잊혀지지 않습니다. 저는 아람이의 예쁜 미모에 반해버렸습니다. 저는 오빠의 다정한 말투에 반해버렸습니다. 우리는, 우리는 그렇게 연인이 되었습니다. 되었습니다. 나 이재진은? 나 김아람은 이 자리에서 약속합니다. 약속합니다. 언제나 현명하고 지혜로운 남편과 아내로 누구보다 서로를 믿고 응원해 주는 동반자로 시작의 어려움을 헤쳐나갔던 처음 그 마음을 잃지 않고 변함없이 서로의 곁에 영원히 남을 것을 양가 부모님과, 부모님과 하객 분들을 모신 이 자리에서 서약합니다. Just like a dream. I got you I swear that I will mean it. I say, Will you marry me? And if I lost everything in my heart, it means nothing. c a u s e I have you, girl, I have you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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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h a v 사랑 함께하자. 사랑해. 이재주, 김아랑 사랑한다. 그리고 오늘 결혼 진심으로 축하하고 사랑하는 우리 딸 행복한 나날 보냈으면 좋겠고 앞으로 진출해 나가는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다. 사랑한다. 결혼 준비하느라고 고생이 많았고 이제 결혼식 마쳤으니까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준비하느라 고생 많이 했다. 행복하게 잘 살아라. 사랑한다 우리 아들 우리 며느리. Of all the years I wanna be with you. Wake up every morning with you in my bed. That's precisely what I plan to do.